두 번째 실건 바로 삼십오 년 만에 진실규명
아, 이게 또 되게 마음이 좀 무거운 소식이긴 한데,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부산에 있는 형제복지원인데 한번 사진 한번 좀 볼게요.
형제복지원 소식이죠. 음. 음.
아, 이게 뭐냐면은 어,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천구백팔십칠 년까지 이제 칠십오 년부터 팔십칠 년까지 이제 운영이 그렇죠.
아. 음. 천구백칠십오 년부터 오십 년 됐네 거의. 어.
근데 이제 어, 거의 이제 요게 문을 닫은 이후로 한 삼십오 년 정도 됐습니다.
음.
근데 이게 뭐 복지원이라니까 굉장히 좀 뭐 좀 복지 뭐 이런 느낌이지만, 아, 실제 거의 인권 유린의 종합 선물 세트였다.
복지기관 아닌가 싶은 느낌이 들죠.
이렇게 보이는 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불법 감금, 강제 노역, 구타, 암매장, 어, 성범죄, 끔찍한 일이 자행됐던 거의, 어, 거기 안에 있던 분들의 경험의 표현은 그 말을 생지옥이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건데,
음. 음. 성범죄도 있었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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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보면은 여기 위에 글자 좀 읽어주세요. 위에 사진에 붙어 있는 거.
네. 근데 경찰로부터 인계된 부랑인, 아, 부랑아, 줄인 거겠죠?
어. 불황인 혹은 불황아, 어린애 혹은 어른.
아를 인솔해오는 광경 이렇게 써 있는데, 이게 뭐냐 좀 설명을 드리면은, 내무부, 그러니까 지금의 이제 지금 행정 행안부인데, 아, 내무부 훈령으로, 어, 법도 아니야.
음. 음. 행안부죠. 음. 음. 음.
사백십 호는 뭐라고 써 있냐면, 부랑인 단속반이 부랑인으로 지목된 사람을 지목, 야, 너 부랑인이야.
음. 음. 일로 와봐.
어, 어, 너 부랑인이네.
너 이름 뭐야? 너 불황인 같은데? 일로 와.
어, 너 거처도 별로 없지.
음. 음.
너 뭐 한마디 속된 말로 그지지?
음.
너 일로 와. 지목이 되면 어떤 형사 절차도 밟지 않습니다.
조사도 안 해.
영장도 필요 없고, 없어, 없어, 없어.
아니 뭐 보호자, 뭐 집이 어디니, 뭐 아니, 예를 들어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돼?
어, 예, 없어, 없어.
이런 거 물어봐야 되잖아.
어떤 형사 절차도 밟지 않고 수용시설로 보내서 강제 수용할 수 있도록 만든 훈령입니다.
어. 그게 형제복지원이죠.
그게 형제복지원이에요.
어.
그런데 이게 뭐 거의 집단 수용에 삼천여 명을 수용한 전국에서 가장 큰 수용시설이었기 때문에 한번 사진을 보실까요?
아니 그래서, 그래서 지금 어떤 기사가 나오냐면 한국판 아우슈비츠란 말까지도 지금 나, 나와요.
예. 그런 표현까지도 이제, 그래서 박수빈 님도 일반인도 끌려가고 억울한 사람이 많던데요.
예. 음.
이 억울한 사람뿐만 아니고 이게 아이들, 그냥 부모가 멀쩡히 살아있는데도 불구하고 길거리에서 돌아다니다가 그냥 잡힌 거예요.
음. 그렇죠. 그리고 이게 아마 이런 것들 보면은 당시만 해도 이제 실적을 막 이런 명수로 하고 막 그러던 시절이다 보니까 그냥 막 잡았, 정확하죠.
음, 음, 네. 네, 삐까번쩍 거의 납치 수준 맞습니다. 예, 부랑인 단속반이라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냥 납치해간 거예요, 사실은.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 심은정님 오백 원 훔쳤다고 끌려간 십사 세 아동 기사 보고 먹먹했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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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실제로 백주 대낮에 벌어졌던 이 사건인데, 이 문제는 뭐냐면, 아니 이건 그러면은 당연히 사회에 알려졌으면 당연히 이게 고쳐지고 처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음,
하지만 삼십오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겨우 국가에 의한 거였다.
그렇죠.
아, 인정을 받았다는 거예요.
인정을 받은 거예요. 어제 그게 나온 겁니다.
어제 그게 나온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과거사, 음, 네.
에이치알님 너무 화가 나요 아이들을 이렇게 하셨는데,
아까 이제 아이들 사진을 좀 보면은 이렇습니다.
네.
아, 이거 마음이 너무 아프죠?
아니 여기서 이제 생생한 증언들을 보면은 그냥 뭐 다 군대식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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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구타하고 머리 박고, 원산 폭격이라고 하잖아요. 머리 박고 뭐, 뭐 말만 물어보면 때렸대요 그냥. 어, 입만 뻥끗하면.
음, 음,
그래서 실제로 그 형제복지원이 운영된 십이 년 기간 동안 확인된 사망자, 확인된 사망자만 오백 명이 넘고, 이게 삼천여 명의 수용시설에서 피해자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답니다.
음. 확인된 사망자. 음. 아니, 저는 제 아이가 그렇게 됐다 생각하면 어, 막 잠을 못 잘 정도로 좀 진짜 막 마음이 울컥해요, 진짜로.
음. 어, 그, 그쵸. 근데 더 열통 터지는 건 뭐냐면 여기에 이제 악독한 간수장, 이사장이 어, 건축법 위반, 업무상 횡령, 징역 이 년 육 개월 받습니다.
음, 음, 아, 음.
사람들 이렇게 다 죽이는 걸 땡친 거예요.
그걸로 땡친 거예요? 음,
오히려 전두환 정권으로부터 부랑아 퇴치 공로를 인정받아서 팔십일 년과 팔십사 년에 국민포장과 훈장 동백장을 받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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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전두환 정권 같은 경우에는 우리 흔히 이제 말하는 민주적 정당성이 좀 취약한 정부였단 말이에요.
아, 이게 음. 예, 예.
당시 뭐 미국이나 국제사회로부터도 자신들의 정당성 인정받기 위해서 뭐 비핵화 조치도 하고 막 노력도 하고 내부적으로는 어쨌든 경제 성장을 추구하면서 뭔가 사회를 정화했다.
음. 예.
역시 그런 약간 그런 보여주기식 행정 네. 그런 과정에서 좀 이런 무고한 분들이 좀 희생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어, 불타는 괴물님, 형제복지원 가해자는 어떻게 되었나요?
음, 음,
지금 아, 바, 말씀드렸듯이 이 원장이라는 사람이 징역 이 년 육 개월 살았으니 그 사실 밑에는 더 말할 것도 없겠죠.
음, 음,
그냥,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유야무야 된 거예요.
그렇죠. 음,
그리고 어, 신문정리 형제복지원 탈출했다가 삼청교육대 끌려갔다는 분. 아, 이게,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소위, 어, 사회 정화 뭐 이런 취지하에 인권이 뭐 인권 자체가 없었던 거죠, 이게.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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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삼십오 년 만에 그래도 국가의 어떻게 보면 방조, 그다음에 방치 이런 것들을 인정을 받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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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나마 삼십오 년 만에.
그런 상황이고 이게 또 정보기관도 여기 개입이 돼 있다는 조사 결과까지 지금 나왔는데 이제 국가보안법 위반 혐의로 잡은 사람들을 형제 복지원으로 보냈다는 겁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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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팔십육 년에 보안사령부, 아, 근데 이 양반들이 이제 보안사 요원을 수용자로 위장 침투시켜서 감시를 했다는 증언도 나왔고, 이 보안사가 뭐냐, 보안사령관이 원래 전두환, 예, 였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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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이 보안사령부가 어떤 보고서를 썼냐면, 어, 교도소보다 더 강한 규율과 통제로, 어, 대부분이 탈출하지 못해서 전전긍긍하고 있다, 이렇게 평가했는데 그 다음에 아무 조치도 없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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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게 아, 저 복지원이 저 정부에서 어, 지원금 받아가지고 어, 안에서 나쁜 사람들이 한 거네가 아니라 국가기관이 다 보고 있는데 놔둔 게 더 진짜 큰 문제죠, 사실은.
예. 음, 예. 그냥 흐뭇하게 바라본 거예요, 제 생각에는.
음, 그러니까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거를 이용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실제로는 어, 이게 뭐 피해자와 유가족들이 공식적으로 이제 어, 이거를 갖다가 문제제기를 합니다.
음, 음, 음,
그랬는데 수사기관에 진정을 하니까 고소고발하니까 오히려 무고죄로 실형을 내려요.
음, 그렇죠.
어, 그 사람들을. 약간 그런 것들이기 때문에 국가의 명백한 방조와 개입이 있었다라는 걸 이제 드디어 처음으로 인정을 받았다.
음, 음. 사실 예전에 제가 이제 취재하러 국회에 자주 가보면 그 국회 앞에 항상 형제복지원 피해자분들이 일 인 시위하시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계셨었거든요.
네. 네. 네.
좀 그게 목소리가 좀 전달이 안 된다는 느낌을 저도 받았었는데, 어, 국가기관의 조사를 통해서, 어, 그나마 진실이 좀 규명돼서 좀 억울함이 풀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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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콩샌드님 진짜 악마들이네 이렇게 말씀하셨고, 어, 리오넬 민님도 이제 조사 결과 나왔지만 또 피해 보상은 어, 또 이제 국가를 상대로 또 소송을 내야 되는데, 어, 국가 배상, 그러니까 국가 보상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까다롭게 돼 있습니다.
음, 음, 그쵸. 음, 음,
그래서 이런 부분도 좀 잘, 어, 이 진실화해위의 권고에 따라서 좀 명확하게 좀 됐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어쨌든 형제복지원 사건, 어, 정리.
일단 요 뒤에 이제 일정은 이제 이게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일 날 일 호 사건으로 접수됐어요.
음, 네, 음,
이 위원회에. 그래서 이제 지난해 오월부터 조사를 개시한 건데, 사실 전체 신청자 중에, 어, 거의 뭐 한 반, 절반 이하의 어떤 내용을 가지고 일단 나온 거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됩니다.
음, 음, 그렇죠. 음.
관심을 가지고. 네.
사실 많은 분들이 좀 관심 가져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네.